아신데요.
Every time that my mind slip, I just see my past life.
굉장히 이렇게 밀착을 해서 이 척추 안으로 하게끔
Having dreams in a dream, I wonder why I carried on with the things that made you lose your mind.
그렇게 되면 근데 이제 남자들께서는 이제 아픈데 그렇게 되면 여기가 나오는
아, 다리가 안 꼬.
There's no way I can undo what I've done. Can we be strangers against our fresh life?
<laughs> 진짜? 제가 다리 꼬는 게 여러분들 습관이 돼가지고 다리를 그 교정하는 기계까지 샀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다리가 꼬우고 싶은 욕망이 막 그 내 안에 막 와 이렇게 이렇게 생기는데 앉는 순간 다리를 꼬아봤는데 어, 되게 불편한데요?
꼬면 안 되게끔 해놓은 겁니다.
아,
예, 왜냐면 밑에 골반이 돌아가기 때문에 그게 이제 척추 질환의 또 원인이 돼요. 그런 부분들이.
아 맞다, 오프닝 다 했다. 안녕하십니까, 우키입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요 제가 지금 스미스 체어, 지금 스미스 에스 쓰리 체어를 지금 협찬 체험을 받아갖고 몇 개월 동안 제가 지금 써보고 직접 여러분들한테 이 의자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오늘 지금 첫날 받았거든요. 받아서 지금 앉았는데 그 유명한 유튜버죠. 저 우리나라에서 되게 유명한 유튜버인 로켓펀치님께서 쓰시는 의자 브랜드입니다. 누군지 모르냐고요? 보시면 돼요. 의자 지금 설치를 막 끝내고 왔는데 어, 이 의자 리뷰 나중에 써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앉는 순간 장난 아니고 무시야. 빨리 앉아서 빨리 소감. 거짓말 없이 얘기해야 돼. 어차피 거짓말, 거짓말하면 너 큰일 나. 어차피 큰일 날 일은 없겠지만. 어때? 야, 있나? 야, 아, 이 정도예요 여러분. 앉자마자 바로 코를 거는데 무시 아시죠 여러분들? 캐릭터 웃긴 거 못하고 개그감 없고, 하지만 앉는 순간 바로 코를 걸었다는 거는 이게 진짜 리얼이라는 거죠. 그지? 어때 앉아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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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물 날 것 같아요.
아, 그래?
너무 좋아.
<laughs> 자, 여러분들 진짜 편하고, 어, 내가 살다 살다 의자 협찬까지, 제가 맨날 집에서 앉는 게 그 우리 그 콜맨 우리 캠핑 의자, 뭐 레알 마드리드 모터 레이싱 의자, 엄마가 주워온 의자, 아빠가 버리다가 내가 다시 가져온 의자, 이런 것만 앉았는데 이 의자 너무 좋네요.
아, 이제 진짜 편해요.
포피체어.
몰래 제 작업실 의장을 바꿔가겠어요.
<laughs> 그럼 너는 나는 얘를 얘를 다시 데리고 오겠어요. <laughs> 이 녀석 맨날 오겠는데? <laughs>
출연합니까? <laughs> 네?
앉으셔야 돼요.
아, 제가 안 집니까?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약 한번 팔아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스비, 아, 저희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스미스 에스쓰리입니다. 저희는 의자와 데스크, 하이엔드 제품들만 판매하는 곳인데요. 이렇게 이번에 우리 우키님께 이렇게 또 멋지게 또 상품을 제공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극적으로 환영해 주시고 만족해 주시니까 저 또한 예, 감개무량합니다. 오늘 포피체어 저희가 굉장히 야심차게 이 년 동안 준비한 상품인데 어때, 좀 괜찮으셨나요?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정신 나갈 뻔했습니다. 제가 의자 웬만하면 제가 그 탐내는 사람도 아닌데 카메라 살 바에 의자 하나 사야겠다는 생각을 강렬하게 했습니다.
아, 네. 카메라도 좋고 의자도 좋고 다 좋으면 좋겠죠.
의자도 좋고.
네.
그렇죠. 인생 뭐 다 뭐, 뭐 있나요? 어차피 갈 때 허리라도 가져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남자는 허리가 생명입니다.
그렇죠. 아, 근데 이 의자 특징이나 좀 이렇게 세 가지 장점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laughs> 자, 제가 아주 짧게 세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이 상품은 목, 허리, 그리고 바로 자세를 관리해주는 세 가지 장점이 있는데 음. 앞으로 저희가 또 많은 리뷰를 통해서 알려드릴 테니까는 제가 간단하고 빠르게 포인트 하나 뚝뚝 집어가겠습니다.
네.
자, 우선 목! 목이라 하면은 사람의 경추를 뜻하는데요. 일반적인 의자 제품들이 목을 정확히 받쳐주지 못하는 구조인 상품들이 많은데 저희 포피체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백오십서부터 백팔십에 다다르는 많은 이런 키 차이까지도 커버할 수 있는 coverage에 대한 거를 갖고 있어서 목 높이를 맞추실 수가 있고요. 또 기존의 머리를 받치는 구조가 아니라 이 목 하단부를 정확히 받쳐서 목에 대한 스트레스를 굉장히 줄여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이렇게 맞추실 수가 있죠. 보시면 이렇게 목 하단부에 정확히 들어가죠.
아,
네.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이 요추지지대입니다. 요추지대라고 하는 건 흔히 말해서 허리바지고요. 허리바지가 제가 한번 보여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그렇죠.
네, 뒤에 보시면 이렇게 어, 아까 말씀하셨는데 에반 네, 에반 이러다가 이제 에반게리온 의자로 가는 게 아닌가 싶은데, 네.
에반게리온.
예, 사람의 척추 모양을 모티브로 삼아서 제작이 된 상품인데 이 사용자의 체형에 따라서 레벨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 레벨이 뭔지 잘 모르시겠다면은 가이드북을 참고하시면은 자기 체형에 맞는 레벨 위치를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상품은 이 사람의 척추뼈를 실제적으로 빅데이터를 통해서 분석을 했고요. 그래서 아마 아까 앉으셨을 때 굉장히 편하고 기존의 제품과는 다르다. 더 조금 더 나가면은 뼈뿐만, 흔히 말하는 이 척추만 받쳐주는 게 아니라 양쪽의 근육들까지, 그리고 기존 제품들의 요추 지지대보다 약 세 배의 크기의 아주 대용량, 아, 대용량, <laughs> 예, 광활한, 예, 면적의 이 lumbar support를 제공하고 있어서 굉장히 편안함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좋아요. <laughs>
자, 마지막 세 번째, 자세를 관리해주는 스마트한 기능인데요. 지금은 현재 이 상품은 사실 이제 스마트폰 앱 기능은 빠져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아직 공식 출시가 안 된 상품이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laughs> 네.
얼려둬.
얼리 어답터셔서, 예, 저희가 이제 곧 이 스마트폰 앱이 이 제품에 장착이 돼서 앉은 자세를 관리를 할 수가 있고요.
<laughs>
얼마나 오랫동안 좋은 자세로 있으셨는지 나쁜 자세로 있으셨는지 이 친구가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알려줍니다.
아이고 똑똑한 녀석.
숨이 안가를 알려줄 겁니다.
아이고 똑똑한 녀석.
<laughs> 네. 네, 그렇게 해서 이 의자를 포피체어를 사용하시는 동안만큼은 좋은 자세로서 여러분들이 이 의자 생활, 또 이제 편집, 또 컴퓨터 작업 많은 것들을 하실 때 건강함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마 든든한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laughs> 네, 네.
아니 근데 궁금한 게 그 많고 많은 유튜버 중에 왜 하필 저예요?
아, 제가 그냥 좋아합니다. <laughs> 네.
<laughs> 봤죠 여러분들? 이런 사람이라니까. 요즘 우울증에 걸린 이유는 제품을 받기 위한 빅픽처였으니까 혹시라도 저 우울증 풀어주시고 싶은 분 있으면 알죠? <laughs>
쏘세요. <laughs> 네.
아 근데 너무 좋아서 제가 이걸 여러분들 뭐 받고 안 받고를 떠나서 정말 카메라를 저희가 맨날 사잖아요. 장비 사는데 의자가 사실 제일 많이 안, 앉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침대, 의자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정말 평생 살아가는 어떤 하나의 장비 중에 하나인데, 제가 카메라를 샀던 뭐 핸드폰을 샀던 그런 것들 비용이랑 이거 좀 비슷할 수 있어요. 약간 좀 고가이긴 한데 로켓펀치 집에 한번 갔을 때 의자 앉는 순간 제가 집에를 안 가게 된 이유가 바로 의자가 편해서.
맞습니다.
편집을 안 하려고 그러는데 마우스와 막 이게 손이 가고 막 그랬거든요.
네, 로켓 펀치님께서는 저희 제품 중에 이제 에르고 휴먼이라고 해서 더 하이엔드 라인이긴 한데 좋은 걸 쓰고 계시더라고요.
아, 너무 자랑을 너무 심하게 해갖고 상처가 되게 받았거든요.
아, 그런가요? 아, 그러셨습니까?
근데 이제 제가 상처를 반대로 로켓가 아마 이제 사무실 오면 안 갈 것 같아갖고
네. 네. 네, 저희가 위로를 해드렸다고 생각하겠습니다. 네.
보고 있나? <laughs> 아, 근데 의자 너무 감사하고, 제가 오늘은 앉아본 거에 대한 썰이지만 한 일 개월 정도 한 앉아보고 제가 직접 피드백을 줘서 단점이 됐든 장점이 됐든 제가 얘기해도 되죠?
어, 그럼요. 냉정하게 좀 얘기해 주시면 좋고요. 아마 좋지 않거나 혹은 불편한 피드백도 저희한테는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아, 그렇죠.
예, 그게 더 상품 개선. 이제 나, 막 나온 출시 상품이기 때문에 제품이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습니다. 그런 부분들에서 지적해 주신다면 저희가 향후에 상품 개-, 디벨롭에 굉장히 좀 활용을 하겠습니다.
<laughs> 그죠.
네.
채널 뭐라고 검색해야 되죠?
네, 저희는 스미스 에스쓰리라고 하는, 예, 브랜드고요.
스미스 에스 쓰리.
저희 스미스 에스쓰리 유튜브 채널을 검색해 주시면 되는데, 제가 한 십 년 전서부터 사실 유튜브를 찔딱찔딱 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예, 근데 유튜브 활동을 한 건 아니고 저희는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보를 제공하는 채널입니다.
아, 또 시절 세웠어요. <laughs> 음.
그래서, 어, 저희 제품을 혹은 이제 좋은 자세나 이런 것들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 한번 놀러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음.
네.
여러분, 많은 유명한 분들이 쓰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서 보시고요. 이 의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제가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까 꼭 한번 보시고, 저 여러분들 너무 오늘 기분이 좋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스미스 S, 스미스 S.
스미스 에스쓰리입니다. 예, 네.
스미스 에스 쓰리 하시고, 우리 무샤파이브, 거짓말 못하는 무샤파이브도 얘기했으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꼭 한번 채널 가서 보세요. 빨리 들어와. 너 채널 소개해줄게.
무차 파이프가 아니라 미샤입니다.
<laughs> 무차예요, 무차.
<laughs>
<laughs> 자, 여러분들 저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히.